이 중간 쪽에서 살짝 오른쪽을 잡아주시면
<laughs> 잠깐만요.
밑에가 굉장히
잠깐만. 절단될 것 같아요.
괜찮아요. 절단되진 않아요.
저 여기 종아리에 악마가 들어있어요. 종아리는
조금만 살짝 누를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Hey, what's up guys? 안녕하세요, 핏블리 문석기입니다. 오늘은 우리 돼람이님이랑 미자님을 모셔왔는데, 우리 돼람이님이 요즘 복싱을 그렇게 하시잖아요. 복싱 자세 한번 보여주실래요? 그냥 기본 자세? <laughs> 아니요, 때리는 거 말고 이렇게 뛰는 거.
으이그. 으이그 으이그.
오, 맞아, 맞아.
이렇게.
오. 일단 이렇게 아무래도 종아리를 많이 쓰는 동작을 하시는 분들이나
종아리 할 거예요?
하이를 많이 신으신 분들이 종아리가 되게 많이 뭉치는데, 오늘 특히 돼람이님이 복싱을 한다고 해가지고 종아리를 좀 집중적으로 해보고, 그리고 햄스트링, 그리고 엉덩이까지 많이 배겨요. 이렇게 스탠드를 뛰는 동작을 하면은.
근데 제가 종아리에 악마가 있어요. 독. 이거 다 독이에요. 진짜 조금만 눌러도 너무 아파가지고. 아, 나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잘 됐네요. 어떠세요, 종아리?
저 그냥 몸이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대체적으로.
누르면 아플 것 같으세요?
아플 것 같아요.
그러면 실제로 어디가 뭉쳐있는지 제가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볼게요. 뒤에 있는 후면 쪽을 조금 전체적으로 한번 봐볼게요. 일단
아, 벌써 그냥 아픈 것 같아요.
돼람님 같은 경우엔 양말이 구멍이 났네요. <laughs> 일단 종아리를 보자면 종아리는 항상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어요. 그냥 비복근이라고 부르는데 가운데를 나눠서 봤을 때 안쪽과 바깥쪽이 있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바깥쪽 같은 경우에는 발끝에가 좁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안쪽에 많이 쓰이는 분들은 많이 뭉치는데, 그냥 지금 보면은 돼람이님은 종아리 근육도 많고 지방형이 아니라 근육형이고, 돼람님이 약간 무릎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쪽이 되게 많이 아플 거예요. 여기가 되게 많이 뭉쳐 있거든요. 가운데로 봤을 때 이 중간 쪽에서 살짝 오른쪽을 잡아주시면,
아! <laughs> 잠깐만요. 아! 안 돼!
네, 뭐요?
이거.
살살 눌렀어요.
진짜?
미자님 보시면은 여기 종아리를 가운데로 봤을 때 이걸 자가로도 찾을 수 있어야 되니까 가운데로 봤을 때 여기서 살짝 옆에가 이쪽이 근육이에요.
조금만 더, 조금만 살살, 조금만 살살.
여기.
넣은 다음에 안으로 넣어야 돼요.
아,
그래서 여기 안쪽에 보면은
아, 잠깐만! <laughs> 진짜 아파요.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죠? 그리고 보면은 뭉쳐있는 데가 좀 다른데, 이게 눌러서 보다 보면은 뭉쳐있는 부위가 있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서 보면은 여기 한번 잡아봐요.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살살, 조금만.
여기 누르는 거랑 여기 눌러볼게요.
적당히.
그죠? 뭐 안에 걸리는 게 있죠.
아,
걸리는 부위가 조금 더 많이 뭉쳐있는 건데, 보면은 돼람이님은 위에보다 조금 더 밑에가 많이 뭉쳐있어요.
잠깐만요! 어떡해.
밑에가 굉장히
절단될 것 같아요.
괜찮아요. 절단되진 않아요.
저 여기 종아리에 악마가 들어있어요. 종아리는
지금 세게 안 누르잖아요. 근데
살살 누르고 계셔.
아니야.
엄청 많이 뭉쳐있고 무릎이 안쪽으로 모이면서 이 오금 쪽이라고 하는 부위도 되게 많이 뭉쳐있는데 이런 상태면은 엉덩이도 되게 많이 뭉쳐있어요. 그래서 엉덩이 근막이완하는 법을 좀 알려드릴 건데 잠깐만 터치 좀 할게요. 돼람님은 되게 뭉쳐 보이거든요. 근데 엉덩이가 뭉치면은 허리가 아파요. 그래서 찾는 법이 있는데 이쪽 골반을 찾은 다음에 골반의 사선 쪽에 이쪽 부위가 이제 뭉쳐있을 확률이 높아요.
저 허리가 안 좋아요.
골반이랑 사선 쪽에. 그러면 이쪽이 보통 <laughs> 근데 지방층이 좀 있으셔가지고 팔꿈치로 <laughs>
아, 적당히 하세요. 적당히 하세요.
여기가
나! 나 힘 빼야 돼? 힘 빼?
힘 빼요, 힘 빼요.
힘 빼?
오.
우와.
잠깐만, 이거. 야, 이거 그냥 곡괭이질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아, 잠깐만.
그러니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근데 이걸 자가로 어떻게 하죠?
여기다가 볼 같은 거를 여기다 두고 엉덩이를 문질러야 돼요. 그래서 여기를 혼자서 찾아서 여기를 뭐 마사지 볼 같은 걸로 많이 눌러주면 여기에 붙어있는 허리 근육이 좀 많이 풀리기 때문에 여기 엉덩이를 많이 풀어주셔야 돼요.
야, 이.
자, 그래서 아까 제가 누름대를 혼자서 찾는 방법은 여기 손으로 먼저 골반을 찾아보세요. 여기가 본인 골반이에요. 이 상태에서 손을 쫙 펴보세요. 손을 쫙 피면 딱 손이 딱 걸리는 부위가 여기가 뭉친 거거든요. 여기를 많이 풀어주셔야 돼요. 혼자서 이렇게도 많이 풀어주시거나 허리가 아프신 분들, 오래 의자에 앉아있는 분들이 진짜 많이 풀어주시면은 진짜 허리 통증이 많이 없어져요.
오, 여기, 여기.
네, 피하 지방층이 있으신 분들은 마사지 볼을 좀 많이 활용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미자님 한번 엎드려 볼게요.
네? 아니요. 미자, come on!
아프게 잘 부탁드려요.
아, 알겠습니다.
안 하고 싶은데.
미자님은 딱 봐도 허리가 엄청 아프게 보여요. 왜냐면 지금 미자님 이렇게 옆에 서 있는 것만 봐도 허리가 긴데 중심 자체가 여기가 아치가 푹 들어가 있고 약간 뒤로 이렇게 빠져 있잖아요. 그러면 엉덩이 여기가 엄청 아플 수밖에 없어요. 한번 엎드려 보세요. 골반을 찾고 여기 엉덩이 사선이 있는 데인데 한번 볼게요. 조금만 살짝 누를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방금 오토바이 우와 <laughs> 들었어요?
살살, 진짜, 진짜 진짜 살살, 진짜 살살.
여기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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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동 걸게요. 오. <laughs> 진짜 살살 누른 거거든요. 여기 와서 찾는 법 알려줄게요. 골반 여기 있고 사선 여기 한번 해보시면 거기. 그래서 세게 안 누르고 양손으로 팔 쭉 펴고 살짝 쭉 눌러주는 거예요.
괜찮아. 괜찮아. 오, 괜찮아.
거기 맞아요. 네. 그래서 혼자 할 때는 마사지볼로 살살 해주면 되고 남이 도와줄 땐 조금 세게 눌러주세요.
미자야.
미안해. 어머, 어떻게 너무 아픈데?
근데 얘는 종아리 알이 없어.
돼람이님 약간 근육형이라면 미자님은 근육이 없어요. 근데 없어도 뭉치거든요. 근데 보면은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사이즈가 달라요. 한번 잡아볼래요?
어? 이쪽 훨씬 큰데?
그죠? 여기가 훨씬 크죠? 약간 비대칭인 측만증인 사람들이 보통 그래요.
오.
이렇게 사이즈 면에서도 차이가 나면 보행할 때도 왼쪽 다리를 훨씬 많이 쓴다는 거거든요. 왼쪽 다리가 더 아프다는 얘기예요. 자, 일단 오른쪽 덜 뭉친 곳은 응?
잠깐만.
왜?
그럼 이게 원래 이런 거야? 잠깐만.
진짜 살살 누른 거예요.
살살하신 것 같아 지금.
그리고 이쪽이 이제 진짜 많이 아플 건데 왼쪽이 더 많이
잠깐만, 진짜 살짝, 진짜.
자, 오디오 조심.
뭉쳐가지고
거의 득음하신 거 아니에요, 득음?
그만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왼쪽이 더 아프죠.
엄청 아파요, 엄청, 진짜.
비대칭이 심하시네.
아, 근육이 없어도 아프구나.
사람은 직립보행을 하기 때문에 근육이 없어도 뭉쳐요. 아직 안 끝났으니까 제가 엎드려서.
아, 네.
네.
아, 그래요?
그래서 혼자 할 때도 여기도 똑같이 찾은 다음에 마사지 볼로 해야 돼요. 보면은 여기를 가운데로 보고 이 발이 안쪽으로 와야 돼요. 안쪽으로 오면 가운데로 봤을 때 여기서 살짝 안쪽, 중간보다 살짝 안쪽인데 그러니까 안쪽으로 이렇게 잡아야 돼요. 이렇게 밑으로 내려다 보면 <laughs>
아, 엄마야. 아, 잠깐만, 진짜.
와, 근데 진짜 여기도 뿌리까지.
근데 살면서 누가 여기를 주물러 줄 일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앉은 상태에서 혼자서 이렇게 많이 풀어요.
볼을 사면 어떻게 하죠?
볼을 사면은 이렇게 대고 올리고 이렇게 볼을 여기다 두고.
아, 문질문질.
예. 그래서 혼자 손으로 할 때는 이렇게 앉은 상태에서 아래에서 위로. 맞아요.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그런 마사지 스틱이 있어요.
아, 그게 더 괜찮겠다.
맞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끌어올리는 거. 마사지 종아리를 할 때는 혈류가 위로 올라와야 되니까 아래에서 위로 올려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네, 이렇게 아래로 미는 게 아니라 아래에서 위로. 이게 안 뭉치는 경우는 진짜 맨날 근막이완 하시는 분들, 필라테스 강사님들 좀 완전 진짜 확연히 달라요.
한번 누워보시겠어요?
아니, 괜찮아요.
저희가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렇게 오늘
마무리, 마무리.
종아리 근막이완을 해봤는데 오늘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도 혼자 자가로 찾은 다음에, 그리고 특히나 미자님처럼 이게 비대칭인 분들은 그 비대칭인 부위를 좀 많이 풀어주시면 정말 뭐 좀 효과를 많이 보실 거고.
질문! 등산이나 자전거 같이 알배기는 운동 있잖아요. 그거를 빡 한 다음에 다시 슬슬 풀어. 빡 하고 슬슬 풀어. 그러면 얘가 얇아진다는 그런 걸 들은 적 있거든요.
등산이나 자전거처럼 지속적으로 하는 걸 할 때 종아리가 제일 잘 생겨요.
잘생겼다가 풀어주면 또 빠지는 거 아니에요?
그렇진 않아요. 오히려 가슴 근육같이 이런 큰 근육, 순간적으로 힘을 내는 근육으로 구성되어 있는 근섬유는 안 하면 빠져요.
근데 종아리 같이 약간 지속적으로 쓰는 지근 섬유 같은 경우에는 빠지기가 거의 힘들기 때문에 지속적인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꼭 스트레칭을 같이 병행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오늘 이렇게 돼람이님이랑 미자님이랑 종아리 근막이완을 해봤는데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종아리 관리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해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아픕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Thank you guys!
Feel it in my body, feel it in my feet, and it feels so good inside. When I hear that music, it gets me on my feet, makes me wanna dance all night. Don't make me remember everything you did.